전 세계가 자동차부터 식료품까지 공급망 불안정으로 대란을 겪고 있습니다. 거기에 가파른 유가 상승까지 주가 변동으로 이어지면서 금융시장까지 흔들거리고 있다는 관측입니다. 보도에 김상은 기자입니다.
반도체 부족 현상에 이어 식료품과 유가까지 연이어 오르고 있습니다. 연방노동부가 발표한 지난달 보고서에 따르면 전년 같은 달과 비교해 미국의 식료품 도매 가격이 팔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경기부양금과 코로나십구 백신 공급으로 빠르게 경기가 회복되고 있는 것에 비해 고용 회복이 해결되지 못하고 있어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심각한 건 국제 유가 급등으로 인한 전 세계 에너지 부족입니다. 국제유가는 이천십사 년 이후 처음으로 배럴당 팔십 달러를 돌파하면서 지난해 시월과 비교하면 무려 백이십오 퍼센트나 급등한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유가 상승은 코로나십구 팬데믹과 자연재해로 인해 일부 생산 가동시설이 중단되면서 공급 차질에 영향을 받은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렇게 되면 공급망 부족과 유가 상승이 겹치게 되면서 전 세계 인플레이션 현상이 장기화될 수 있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한편 이 같은 전망에 금융시장도 같이 출렁이고 있습니다. 세계 원유 가격이 상승하면서 다른 업종은 하락하는 반면 에너지 업종 주가는 연이어 오르고 있습니다. 서부 텍사스유는 일 점 사 퍼센트 상승한 배럴당 팔십 점 오이 달러로 오늘인 십이일 장을 마감했습니다. KTN 뉴스 김상은입니다.
조지아 한인 범죄 예방위원회는 십이일 Coffee with a Cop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번에는 귀넷 카운티 경찰들과 만나는 시간을 가졌는데 한인 범죄 예방위원회 관계자는 평소 경찰들과 자연스럽게 만날 수 있는 기회를 한인들이 잘 활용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귀넷 카운티 경찰들과 한인들이 담소를 나누고 있습니다. 명함을 주고받으며 서로를 소개하기도 합니다. 조지아 한인 범죄 예방위원회는 지난 사월에 이어 귀넷 카운티 경찰들과 Coffee with a Cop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조지아 한인 범죄 예방위원회 박형근 위원장은 평소 경찰들과 자연스럽게 만날 수 있는 행사에 한인들이 많이 참여해 경찰들과 관계를 맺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저희 한인범죄예방협회에서는 Coffee with Cop을 행사를 해서 경찰 여러분과 또한 sheriff와 우리 한인들에게 친분을 쌓고 어, 잘 해갔으면 좋겠습니다.
귀넷 카운티 경찰에서는 절도의 표적이 되지 않도록 유의해 줄 것을 당부하며 집의 보안 시스템과 카메라 구비, 그리고 집 밖 현관에 해질녘부터 새벽까지 불을 켜놓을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한 범죄를 당한 경우 구일일, 그 외 상황 시에는 칠칠공 오일삼 오칠공공으로 연락해 줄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KTN 뉴스 스티봉입니다.
동남부 장애인 체육회가 주최하는 이천이십일 애틀랜타 거북이 마라톤 대회 감사 예배와 시상식이 지난 십 일 애틀랜타 제일 장로교회에서 열렸습니다. 관련 내용을 김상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애틀란타 제일장로교회에서 지난 십 일 동남부 장애인 체육대회가 주최하는 이천이십일 아틀란타 거북이 마라톤 대회의 감사예배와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동남부 장애인 체육대회를 맡은 천태경 회장과 백성봉 교회 협의회장을 비롯한 교회 인사들과 지적장애인들과 가족 친지들 그리고 교우들이 함께 자리했습니다. 일부에는 백성봉 교회 협의회장의 대표 기도를 시작으로 김창근 목사의 설교와 발달장애인 오케스트라인 더 에이블 오케스트라의 특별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이어지는 이 부 순서에는 주 애틀랜타 총영사관의 박윤주 총영사의 격려사를 천태경 회장이 대독하고 참여자의 간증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첫 번째 간증에 나선 김정순 씨는 딸아이가 근무력증의 희귀병 질환이 있어 걷거나 서는 등 균형을 잡기 힘든 상황에서도 꾸준히 노력했다며 자랑스럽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거북이 마라톤 대회 칠백여 명의 참가자 중 걷기 백육십 마일, 자전거 육십 마일, 수영 이백삼십 마일 등 가장 많은 거리를 달려 철인 삼 종 종목의 엠브이피 트로피를 수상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한국의 대구광역시 장애인 체육회와 동남부 장애인 체육회의 공동주최로 기획됐습니다. 미국에서는 애틀랜타 외에도 앨라배마, 플로리다, 텍사스 등 타주에서도 참여해 코로나 팬데믹 사태에도 어려움을 극복하며 작년에 이어 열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KTN 뉴스 김상은입니다.
한국 프로 아이스하키 팀 안양 한라가 이천이십일 애틀랜타 하키 쇼케이스의 일환으로 애틀랜타를 방문했습니다. 이번 금요일과 토요일 열리는 친선 경기를 앞두고 안양 한라 관계자들을 만나봤습니다. 안양 한라 아이스하키단의 김창범 팀장은 이번 방문 배경과 향후 일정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저희 안양 한라가 이곳 아틀란타에 오게 된 이유는 뭐 현재 여기 있는 아틀란타 글래디에이터스와 저희가 뭐 교류도 시작하고 그리고 저희의 팀에 있는 그리고 아시아에서 좀 최강인 안양 한라가 이곳에 북미 팀에도 소개를 하고 저희 선수들을 보여주는 그런 쇼케이스 개념으로 저희가 도-, 여기 왔기 때문에 저희가 준비한 만큼 이번 주말에 있는 경기를 조금 더 좋은 경기력으로 아틀란타 글래디에이터스와 경기를 하고 그리고 많은 한국 교민들이 계시는데 많이 경기를 보러 오시면 좋은 모습으로 승리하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양 한라 아이스하키 팀은 가스사우스 아레나 특별 아이스링크에서 십오 일의 경우 그린빌 스왑팜 래비츠와 십육 일에는 애틀랜타 글래디에이터와 친선 경기를 갖습니다.
안양 한라 아이스하키단 백지선 감독은 이번 친선 경기를 통해 선수들이 미국의 아이스하키 스타일을 경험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며 좋은 경기를 펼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백지선 감독은 지난 오월 안양 한라 제칠 대 감독에 선임되었고 지난 이천십팔 년도에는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한국 남자 아이스하키 팀 대표팀을 맡아 이끌기도 했습니다. 이번에 온 주장 조민호 선수는 아이스하키 팀 경기의 장점에 대해 소개하며 이번 경기에 많은 한인들이 관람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어, 우선 뭐 제, 많은 선수들이 또 비슷하게 생각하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아이스하키는 정말 어, 박진감 넘치고 스릴 있고 또 어느 정도의 몸싸움이 허용되는 유일한 스포츠이기 때문에 정말 직접 이렇게 직관해서 보러 오신다면 어, 스트레스도 많이 풀리시고 정말 재밌는 경기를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그래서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편 천구백구십사 년 창단한 한라는 이천삼 년 출범한 아시아리그에서 육 회 정상에 오르며 아이스하키 명문 구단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안양 한라 화이팅!
KTN 뉴스 스티봉입니다. 다음은 야구 소식입니다. 애틀랜타 브레이브스가 오늘 밀워키 브루어스를 상대로 내셔널리그 디비전 시리즈 사 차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경기 관련 소식을 트루이스트 파크 구장에 나가 있는 배준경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애틀랜타 브레이브스의 홈구장인 트루이스트 파크에 나와 있습니다. 애틀랜타 브레이브스는 오늘 저녁 다섯 시부터 밀워키 브루어스와 내셔널리그 디비전 시리즈 사 차전을 치르고 있습니다. 애틀랜타 브레이브스가 오늘 경기에서 승리하게 된다면 내셔널리그 챔피언십 시리즈로 진출하게 됩니다. 오 차전은 밀워키 브루어스의 안방에서 열리기 때문에 애틀랜타로서는 오늘 경기에서 승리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어제 경기에서는 이번 시즌 트레이드를 통해 브레이브스에 합류한 작 피더슨이 오 회에 스리런 홈런을 기록해 승리했습니다. 챔피언십 시리즈에 오르게 되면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엘에이 다저스 중 승자와 만나게 됩니다. KTN 뉴스 배준경입니다.
다음은 코로나십구 소식입니다. 오늘의 코로나십구 현황을 김상은 기자가 종합했습니다.
시월 십이일 오후 두 시 오십 분 기준 미국 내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 환자는 사천오백삼십이만 칠천오백이십오 명, 누적 사망자는 칠십삼만 오천팔백일 명입니다. 지난 주말 동안 신규 확진 환자는 팔만 오천이백삼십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구백삼 명 증가했습니다. 주별 누적 확진 환자는 캘리포니아, 텍사스, 플로리다, 뉴욕, 일리노이 순으로 많습니다. 주별 누적 사망자는 캘리포니아, 텍사스, 뉴욕, 플로리다, 펜실베니아 순으로 많습니다.
다음은 조지아주 코로나십구 현황입니다. 오후 두 시 오십 분 집계에 따르면 조지아주의 누적 확진 환자는 백이십사만 육천백 명, 누적 사망자는 이만 삼천오백십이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오천사백오십구 명 증가했고 신규 사망자는 백칠십 명 늘었습니다. 다음은 카운티별 집계입니다. 귀넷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십일만 백삼십사 명, 누적 사망자는 천삼백일 명입니다. 지난 금요일 대비 신규 확진 환자는 육백팔십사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열한 명 늘었습니다. 풀턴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십만 구천팔백삼십칠 명, 누적 사망자는 천오백육십이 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사백오십팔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여덟 명 늘었습니다. 이상 오늘의 코로나십구 현황이었습니다.
미국의 석유 메이저 셰브런이 오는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을 이루길 희망한다는 계획을 내놨습니다. 이는 석유와 천연가스를 생산할 때 배출하는 탄소의 양을 영으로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셰브런 제품이 시장에 판매된 뒤 배출하는 탄소량까지 줄이겠다는 의미는 아니며 환경을 중시하는 여론의 요구와 기대에는 미치지 못한다는 평가입니다. 셰브런 제품이 판매된 뒤 배출하는 탄소량이 훨씬 많기 때문이라는 지적과 함께 목표를 반드시 달성하겠다는 의무감보다는 여론을 의식해 탄소 중립 계획을 발표한 느낌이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넷플릭스가 월마트와 손잡고 최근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 한국 오리지널 드라마 시리즈 오징어 게임 티셔츠 판매에 나섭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넷플릭스는 지난 십일 일 월마트를 통해 오징어 게임 외 넷플릭스 히트작들의 굿즈를 판매하는 넷플릭스 허브 온라인 매장을 구축한다고 밝혔습니다. 판매되는 오징어 게임 굿즈는 의류가 주를 이루겠지만 의류뿐 아니라 음반, 완구류, 게임류 등 다양한 형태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제프 에반스 월마트 수석 부사장은 넷플릭스 굿즈 독점 판매가 고객 기반을 넓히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국립해양대기관리국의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미국에서 발생한 초대형 자연재해는 십팔 건입니다. 이는 지난해 이십이 건으로 사상 최대 건수를 보였던 데 이어 두 번째로 많았습니다. 예상되는 피해 금액만 해도 일천사억 달러가 넘습니다. 올해 최대 재난으로는 지난 이월 텍사스를 덮친 한파와 아직도 진행 중인 서부 지역의 가뭄과 산불을 꼽을 수 있습니다. 팔월 동부 지역을 강타한 허리케인 아이다는 미국 역사상 다섯 번째로 큰 피해액인 육백사십오억 달러 피해를 남겼습니다. 전문가들은 지구 평균 기온 상승이 극단적인 기후변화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으로 결론짓고 있습니다.
애틀랜타 한인회는 김치 축제 개최를 예고하면서 내일 기자회견을 갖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코리안 페스티벌 관련 내용도 함께 발표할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기자회견에서 어떤 내용들이 전해질지 내일 저녁 뉴스를 통해 자세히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시월 십이일 KTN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